아니 그러니까 주소를 잘못 알려주는 거야.
<laughs>
왜? 지금 우리가 커피 마시자고 나왔잖아. 우리 셋 모였다고 하면은 빠지면 왕따 되니까 무조건 나온단 말이야.
모임이니까.
딱 카페 먼저 가 있고, 야, 나 애들이랑 나왔는데 커피 마실래? 어, 알았어 알았어 하고 올 거 아니야. 근데 주소를 다른 데 보내주는 거지. 엉뚱한 주소로 불러서 생고생 시키기. 왜?
여보세요?
야, 아니 애들이 커피 마시자고 해서 카페 가는데 너 올래?
어디 카페?
카톡으로 보내줄게 주소.
알았어.
올 거지?
어,
잠깐 뭐 은길이 뭐 산다 그래서 먼저 도착하면은 먼저 시켜서 먹고 있어.
알았어.
어. 담백하게 해줘.
우리 카페가 어디요?
저기 로봇 카페 싼 거 하나 있잖아. 어, 여기 괜찮은데? 세 개 시켰는데 7,500원 너무 좋아. 우리한테 돈 쓰는 거 하나도 안 아까워. 야, 주차장에서 티타임 가지니까 너무 좋다.
이럴 거면 그냥 사가지고 방에서 먹었을 텐데.
개공감. 맞다. 쟤도 지가 왕따인 줄 알겠지?
<laughs>
지가 근데 인싸인 줄 알고 있지? 이 형. 일단 첫 번째 통화는 다 씹어.
알았어, 따뜻한 데 앉아서 뜨끈한 음료 먹잖아.
그래.
우리가 개손해보는 딜교 아니야?
야, 우리 커플 바지다 셋이. 어?
바지 벗고 싶다.
와, 니 바로 신고.
<laughs>
첫 번째 전화 씹고.
어, 나도 전화 와.
잘근잘근 씹어버려.
Fuck you.
나한테 하지 마라.
어, 왔어.
아이씨. 끊었어. <laughs> 잠깐 이제 반응을 볼까? 침착한데?
별 반응이 없네.
짠.
갑자기 4시 단톡방 펐어. 다들 어디? 나 카페임.
에? 바로 나가버려.
반응이 좀 보자.
전화 왔다, 전화 왔다. 이건 받아야 돼. 여보세요? 왜?
야, 너 어디야?
너 왜 안 와, 카페?
나 거기야.
너 어디? 왜? 우리 거기 옆에 있는 카페인데 주소가 잘못 갔나 봐.
아이씨.
너 거기야? 우리 옆인데.
왜 우리를 맨날 집합시키는 거야?
그리고 내 방이 여기 뭐 대합실이.
아니 내가 우리 어제 하던 거 있잖아. 그걸 내가 또 어제 밤에 생각했는데 여기 앞에 2호 타운이 있더라고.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선우한테 2호로 오라고 했어. 2호?
아, 그럼 당연히 2호로 가니까?
그지. 너 2호로 와 하면 어디 갈 거야?
이유 카페.
어, 이렇게 되잖아. 어? 이제 강제로 그냥 커피 마시기. 내가 엄마한테 말해놨어. 찍고 있으라고. 나가면 엄마한테 전화 준다 그랬거든. 우리 그때 터트터트 나와가지고 너 때문에 네가 커피 사.
커피도 또 얻어먹고.
일단은 그러면 불러야지.
여보세요?
야, 좀 졸려가지고 커피 한 잔 하려는데 올게?
아, 좋지.
2호로 와.
좋지.
어서 어서.
네, 안녕. 그럼 애들은요?
모르지 나야? 혼자 왔어?
네, 저 일단은 저 혼자 왔어요.
어, 같이 오는 줄 알고.
달걀아 도착했나요?
어. 여보세요?
야, 너 어디야?
2호!
뭔 소리야, 나 지금 있는데.
우리도 2호야. 너 계속 기다리고 있어 지금.
우리 애들 여기 왔어요?
안 왔어. 난 모르지.
야, 너 우리 카페 갔어? 아. 아니, 여기 집 앞에 2호 타운.
이호 타운이 또 어디야?
빌라 있어, 2호 타운.
그 집 좋은 데야.
이호 타운?
너 2호 갔어?
멀리 갔어.
아, 진짜 짜증나 진짜. 아. 아니야, 이호 타운에 뭐 있는데?
아니, 거기서 만나서 카페를 가려고 한 거라고.
아, 그럼 일로 와.
아니, 나 거기 안 먹잖아, 잘.
아, 머리 아파, 씨.
몰라, 일단 여기 2호로 와.
감이 없냐 넌?
아, 존나 추워가지고 우리 안에 들어가 있었잖아. 아, 존나 서성거리네.
아니, 이호 타운이 여기.
생각을 해봐. 집 앞 몇 걸음이냐.
아니, 이호 타운이 있냐?
어따, 나 진짜.
아, 2호로 오라 했잖아.
아, 이호로
아, 됐고, 오늘 커피 네가 사.
맞아.
어.
야, 나 커피 먹었어.
아, 빨리 사.
아, 누가 너 말? 맥주 한 잔 괜찮잖아, 선웅이가. 8번 출구에서 한 잔 하자고. 그래요?
어, 어디야?
8번 출구.
나 지금 8번 출구야. 또 하지 마.
아니, 우리 8번 출구에 있는데 너 왜 이렇게 안 와? 엊그제부터.
야, 그러면 8번 출구가 두 개냐?
아니, 뭔 소리야. 오송역 8번 출구 하나잖아.
오송역?
오송역 8번 출구. 아니, 빨리 와. 아, 진짜 추워 죽겠네. 너 뭐 시켰어?
시키지 그러면 임마.
싸워, 싸워. 안주 없으니까.
너 지금 8번 출구에서 뭐하냐? 있어 이건 너네?
빨리 오라고, 씨. 기다리고 있어. 빨리 와, 끊어. 야!
아, 빨리 와.
빨리 와, 여기.
입장샷 할래?
야, 여기. 뭐 하는 거야?
안주 가져와.
빨리빨리 와.
아, 안주 기다리다가 술 다 깬다.
앉아, 빨리.
앉아, 앉아, 앉아.
아니, 8번 출구 앞으로 오라니까. 야, 자, 짠해,
8번 출구 앞이잖아.
야, 여기, 우리 여기 웨이팅했어.
빨리.
아, 난 맥주 하나 했어 이미.
아니, 같이 마시기로 했잖아.
신새끼야, 8번 출구에서 있다 해서.
봐봐, 저기.
저 앞에서 계란빵 사와. 아, 좀 마른 안주 존나 감없네.
지도 좀 잘 보자.
어, 재밌다. 야, 이거 너무 웃긴 놈이야. 학교 방구.
아, 째자. 나왔다, 이거. 아, 째자.
아, 이거.
치워, 치워. 네가 치워봐. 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.
조카.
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.
조카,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.
<laughs> 갓.
조카, 조카.